배우자를 선택할 때 여성은 남성의 경제력에, 남성은 여성의 성격에 큰 비중을 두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최근 한국보건사회연구원은 보건복지 전문지인 보건복지포럼 최신호 미혼 인구의 결혼 관련 태도란 제목의 보고서를 발표했습니다. 보고서는 20에서 44세 미혼 남녀 2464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여성의 경우 92.7%는 배우자 조건으로 경제력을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남성은 여성의 경제력에 대해 53%가 중요하다는 응답입니다. 남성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1순위는 성격으로 95.9%의 비중입니다. 이어 건강 95.1%, 가사 육아에 대한 태도 91.1%, 일에 대한 이해, 협조 90.8%, 공통의 취미 유무 76.9% 순으로 집계됐습니다. 여성의 1순위 역시 남성과 마찬가지로 성격 98.3%입니다. 이어 가사 육아 태도 97.9%, 건강 97.7%, 일에 대한 이해, 협조 95.6%, 소득, 재산 등 경제력 92.7% 순입니다. 경제력과 같이 남녀 성별 응답 비율 격차가 큰 문항은 직종 및 직위 등 직업, 학력, 가정환경 등입니다. 이 밖에 결혼의 필요성에 대해서 남성은 반드시 해야 한다 14.1%, 하는 편이 좋다 36.4%, 해도 좋고 안 해도 좋다 39.2%, 하지 않는 게 낫다 6.6% 등의 응답을 보였습니다. 여성은 반드시 해야 한다 6%, 하는 편이 좋다 22.8%, 해도 좋고 안 해도 좋다 54.9%, 하지 않는 게 낫다 14.3% 등입니다. 연구팀은 2000년대 들어 급격히 높아진 청년 인구 미혼율은 상당 기간 이어질 것으로 보인다며 여성의 경제활동 참가 증가 등 성역할의 변화, 청년 실업 등 경제적 상황 변화, 부동산이나 사교육 등의 가족생활 여건 악화가 복합적으로 작용해 나타난 현상으로 보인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미혼화 현상을 저출산 원인이라는 사회 문제로 접근해 결혼 지원 차원에서만 접근하는 것이 아닌 청년들의 삶의 질 개선으로 정책 전환이 이루어져야 한다고 제안했습니다.